자, 오늘 하나님이 주신 말씀, 내 영혼이 생명과 성령으로 가득해요. 우와, 이 친구가 지금 하나님이 주시는 생명력을 호흡과 기도를 통해 받고 있어요. 우리의 영혼 속에 하나님 주신 생명의 힘이 넘쳐 흘러요. 하나님 주신 성령의 능력이 넘쳐 흘러요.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오늘 하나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창세기 2장 7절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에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창세기 2장 7절 말씀. 사람은 생명이래요. 생명을 가진 영적인 존재란 뜻이에요. 이야, 여기 뭐 아주 예쁜 꽃이 있어요. 그렇죠? 엄청 엄청 예쁘지요? 그런데 이 꽃은 사실 생명이 없어요. 왜 그럴까요? 아무리 예뻐도 뿌리가 뽑혔기 때문이에요. 꽃바구니 있지만 곧 있으면 말라요. 뿌리를 통해 생명을 얻지 못하면 죽은 것과 마찬가지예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뿌리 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매일 생명을 받고 생명의 힘, 하나님 주신 힘을 받아야 돼요. 이게 바로 영적인 존재, 하나님과 함께하는 존재예요. 이게 바로 사람이에요. 그런데 사람이 사단에게 속아 하나님을 떠났어요. 어떻게 될까요? 뿌리 뽑힌 꽃처럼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힘을 받지 못하고 생명이 없어져서 영이 죽은 거예요. 영이 죽으면 어떻게 되지요? 사단한테 잡혀요. 눈에 보이지 않는 사단은 지금도 하나님을 떠나게 해서 사람들의 영을 죽이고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에만 가짜 복에만 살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하나님을 모른 채 이렇게 어둠과 사단과 흑암에 덮여 있어요. 그래서 사람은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노력을 해도 행복하지가 않고 오히려 점점 열심히 살수록 불안하고 두렵고 고통을 당해요. 결국엔 사단은 생명 없이 살게 만들어서 사단에게 꽁꽁 묶이게 하다가 결국엔 영원히 죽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단은 어떻게든지 사람들을 하나님 만나지 못하게 하려고 그렇게 좋아 보이는 곳으로 속이거나 그런 거예요. 우리 렘넌트들은 기억해야 돼요. 사단은 어떻게든지 사람들을 속여서 망하게 해요. 그러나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그리스도, 사단을 꺾은 참된 왕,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십자가에서 모든 문제를 해결하시고 우리에게 생명을 주셨어요. 나는 부활이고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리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라. 그래서 영원한 생명, 영원히 갈 수 있는 생명을 그리스도께서 주신 거예요. 언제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면, 마음에 모시면 그때 우리에게 생명이 들어와 우리의 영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야지만 우리에게 다시 하나님이 주신 생명력으로 가득 채울 수 있어요. 이때부터가 우리 렘넌트들이 진짜 진짜 능력을 받을 수 있는 시작이에요. 내 영이 살아야 그때부터 기도할 수 있고 우리에게 주신 호흡과 기도를 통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힘을 가득 받을 수 있어요. 어떻게 받으면 좋을까요? 하나님, 오늘도 내 영혼에 하나님이 주신 생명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성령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하면서 호흡을 길게 하면서 같이 기도를 하는 거예요. 이러면 눈에 보이지 않게 생명의 힘과 성령으로 가득 차게 돼요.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생명과 성령으로 가득 차는 기도를 시작할 때 눈에 보이지 않는 주의 영, 천사들이 움직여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보좌에서 이렇게 생명력을 가득 부어주세요. 그래서 이걸 가득가득 채우면 성령으로 가득 차는데 그걸 보고 성령 충만이라고 해요. 오늘 우리 렘넌트들 꼭 해보세요. 입으로 숨을 내뱉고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오늘도 내 영혼이 생명과 성령으로 가득 차게 해주세요. 내게 주신 생명과 성령을 내 주변에 전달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거예요. 이렇게 기도할 때 우리 렘넌트들 눈에 보이지 않는 힘이 막 생겨요. 내 주변이 살아나기 시작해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내 주변에 생명과 성령이 전달되면 묶인 친구들, 어둠에 갇힌 자들이 살아나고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돼요. 이게 바로 빛을 비추는 렘넌트입니다. 오늘도 나는 어떻게 하면 생명의 힘과 성령으로 가득 받을까? 그것에 한번 집중해 보세요.
내 영을 성령으로 충만하게 해주세요. 호흡하면서 한번 해보세요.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우리 렘넌트 오늘 체험해야 돼요. 집에서도 하고 어린이집 가서도 하고 학교에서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생각날 때마다 계속 호흡하면서 해보는 거예요. 그러면 진짜 우리 렘넌트 주변에 하나님의 나라의 일이 이루어져요. 그래서 그 증거를 가진 다윗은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습니다. 매일 생명과 성령으로 충만한 기도를 했어요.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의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다윗은 어떻게까지 누렸어요? 생명과 성령을 누리니까 사울왕에게 있던 악신을 쫓아낼 정도로 찬양을 통해 누렸어요. 봐봐요. 찬양하니까 이게 마귀가 도망가죠? 다윗이 누린 생명과 성령의 힘이 이렇게 가득한 거예요. 왕이 돼서도 누렸어요. 나는 전 세계에 생명과 성령을 전달할 성전을 지을 거야. 다윗을 통해 전 세계가 살아났습니다. 오늘 우리 렘넌트도 이 축복 누려야 돼요. 언제 어디서든 지금 렘넌트 때 누릴 수 있으면 전 세계를 살릴 수 있는 능력이 전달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집중해요. 생명과 성령으로 가득 차도록 보좌의 축복이 넘칠 것입니다. 자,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자, 우리 기도손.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할게요. 따라서 해주세요. 생명과 성령을
과 성을
주신 하나님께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요.
내 영혼에
내 영혼에
내
생명과 성령이
성령이
가득하게 해주세요.
갖게
해주세요.
생명과 성령의
생명과 성령의
성령이
능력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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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 세계에
전 세계에.
동시에
전하게 해주세요.
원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